시카고 갈비의 명가, 시카고 갈비하우스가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칠일 목요일 Seven Days Headline News 시작합니다. 갈수록 정교하고 교묘해지는 수법으로 무장한 피싱 사기가 미 전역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히 연방기관을 사칭하거나 긴급 상황을 조작해 은퇴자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사례가 잇따르면서 전 재산을 사기당하는 것은 물론 피해 과정에서 수만 달러에 이르는 세금까지 떠안게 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워싱턴주 올림피아에 거주하는 칠십 대 여성이 한평생 일하면서 모은 전 재산을 사기범들에게 모두 날리고 피해 과정에서 수만 달러의 세금까지 부담하게 됐다고 시애틀 지역방송 킹파이브가 보도했습니다. 사기범들은 피해자들에게 계정이 아동 음란물 거래에 사용되고 있다면서 에프비아이 수사관과 연락하라고 또 다른 번호를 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연결된 또 다른 사기범은 에프비아이 수사관을 사칭하면서 계정이 범죄에 연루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보호받기 위해서는 보유 중인 자산을 모두 현금화해 특정 계좌로 옮겨야 한다고 지시했습니다. 의심 없이 이들의 지시에 따라 은퇴자금 삼십만 달러 전액을 인출해서 해당 계좌로 이체했고 이후 금화로 바꿔 지정된 장소에 전달하면서 결국 전 재산을 모두 잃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민자 차단과 반유대주의 척결을 내걸고 외국인 대학생과 연구원 등을 겨냥하고 나선 가운데 한 대학교의 조교수로 재직 중인 한국인 교수가 비자 취소로 개설한 강의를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십오일 텍사스 지역방송에 따르면 휴스턴 대학교 조교수로 있던 한국인 전 씨는 최근 학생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예상치 못한 비자 말소로 인해서 비자 문제 해결을 위해 즉시 한국으로 돌아가게 됐다면서 그로 인해 강의를 더 이상 계속하지 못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학 측은 전 교수가 다른 기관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어 그의 학생 비자가 취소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씨엔엔 방송은 소장, 변호사 성명, 학교 측 발표 등을 토대로 분석한 결과 최근 구십여 개 대학의 육백 명 이상의 유학생과 교수진 그리고 연구원이 비자를 취소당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부모가 외국인이더라도 미국에서 태어나기만 하면 시민이 되는 출생 시민권을 없애겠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연방 대법원에서 결정될 전망입니다. 연방 대법원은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출생 시민권 제한 행정명령에 대한 사건을 심리하기로 결정했으며 대법원은 다음 달 오월 십오일 구두 변론을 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일월 이십일 취임 직후 서명한 행정명령은 미국에 불법으로 체류하거나 영주권이 없는 외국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자녀에 대해 출생 시민권을 금지했습니다. 이는 그동안의 정책이나 법 해석을 뒤집는 것이었고 민주당 소속 주지사가 이끄는 스물두 개 주와 워싱턴 디씨가 행정명령이 헌법 십사 조에 위배된다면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의 이런 요청을 고려하면 대법원 심리는 행정명령 그 자체의 합헌성보다는 하급심의 가처분 결정이 전국 단위에서 효력을 가질 수 있는지, 개별주가 소송을 제기할 법적 근거나 지위가 있는지에 대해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플로리다주 탈라하시에 있는 플로리다 주립대 교정에서 십칠 일인 오늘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최소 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특히 총격범이 치안 담당자의 아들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주립대 경찰 당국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이번 사건으로 두 명이 사망하고 최소 다섯 명이 총격에 따른 부상으로 병원으로 이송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망자 신원은 아직 공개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두 명 모두 학생은 아니라고 경찰 당국은 전했습니다. 한편 총격 용의자도 현장에서 체포됐고 병원으로 이송된 상태입니다. 이재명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시사주간지 타임이 뽑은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됐습니다. 블랙핑크의 로제도 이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타임지는 어제 발표한 타임 백인 지도자 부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제이디 밴스 미국 부통령 등 스물한 명과 함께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후보인 이재명 전 대표를 올렸습니다. 올해 리더 부분에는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 클라우디아 멕시코 대통령, 아르헨티나 대통령 등 각국 정상과 트럼프 대통령의 신흥 최측근인 일론 머스크, 하워드 미 상무장관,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 등도 포함됐습니다. 이와 함께 팝스타 브루노 마스와 함께 협업해 아파트를 히트시킨 블랙핑크의 로제는 개척자 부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운동을 좋아하지 않거나 단순히 시간이 없는 사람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일상적인 집안일이나 활동을 조금 더 빠르게 하면 건강과 수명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집안 청소를 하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버스를 향해 달릴 때 약간의 변화를 주기만 해도 헬스장에 가지 않고도 운동의 이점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달 의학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 연구진은 이만 명 이상의 성인을 대상으로 약 일주일 동안의 일상적인 움직임을 분석했습니다. 참가자 중 누구도 정식으로 운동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거실을 청소기로 청소할 때 몸을 더 빨리 움직이는 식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일상적인 활동의 양은 하루 오 분도 채 되지 않을 정도로 작았지만 그 효과는 상당했습니다. 활기차게 움직인 사람들은 거의 매일 느릿느릿 움직이는 사람들에 비해서 향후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겪을 확률이 최대 절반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중가주 샌루이스 오비스포 지역의 한 liquor store에서 스크래처 복권을 산 노숙자가 백만 달러 잭팟에 당첨되는 행운을 안았다고 엘에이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에 따르면 이 지역 샌디스 리커의 윌슨 사만 매니저는 이 업소의 단골 고객인 한 노숙자가 지난주 구입한 Triple Red scratcher 복권이 백만 달러인 일 등에 당첨됐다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복권국도 이 당첨자의 신원이 아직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았다면서도 이 업소에서 잭팟 티켓이 나왔다는 사실을 확인해줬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한편 주인공 노숙인은 집을 살 형편이 안 돼서 거리에서 생활을 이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으로 Seven Days Headline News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